자, 차도락 구독자 여러분들, 오늘 제가 난리 나는 차 싼타페 또 준비해봤습니다. 지금 바뀌는 것들 있잖아. 네모나게 다 바뀌었잖아.
맞아요.
모하비 마냥 네모나게 싹 다 바뀌었단 말이야. 너무 진부해. 안 그래? 그런 생각 안 드니?
지금 나오는 신형 싼타페 디자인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잖아요.
그래.
막 개벽다구 같다고 하는 사람들.
그냥 네모나게 다 만들어버렸잖아. 싸가지가 없어버린다고. 형 항상 싸가지 있는 차만 좀 강조를 하잖아. 마지막 싸가지 있는 차 딱 바뀌기 전 모델 가져와 봤어. 여기 또 없는 애들 있어. 이거 네모나게 없는 애들 등이 밑으로 빠진 애들은 그냥 TM. 얘는 이제 더 뉴 싼타페 TM dual clutch 자동 8단 미션 뒤져버리는 거야. 듀얼 클러치의 장점이 뭐야?
일단 변속 충격이 좀 적겠죠.
그렇지. 변속 충격이 좀 적지. 슈퍼카에 많이 들어가잖아. 거의 쌉 슈퍼카 그냥 국민 대표 SUV. 소렌토랑 좀 비교를 해보자. 소렌토랑 어떤 차이점이 있니?
항상 얘네 라이벌이잖아요. 싼타페랑 소렌토가.
그치.
지금 현행으로 나오는 소렌토랑 싼타페는 소렌토가 그냥 압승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소렌토가 압승이다. 그리고 또 뒤져버리는 장점이 또 하나가 있어. 10년 동안 30만 킬로 타도 가격이 안 떨어져요. 한 38만 킬로 타버린 애들이 있어. 싸가지고 타버린 애들 있지. 그런 애들 막 1,000만 원씩 팔려버려. 싼타페 자체가 감가가 엄청나게 안 되는 차야. 가족들 태우고 신나게 타고, 아니 영업을 하든가 다 가능하잖아. 패밀리카도 가능해. 데일리카도 다 가능해. 엄청난 쓸모가 있는 차다. 자, 휠 한번 보자고. 타이어가 두꺼우니까 이게 휠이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여. 그렇지만 18인치 휠이 달려있고, SUV 타이어들은 평편비가 맞나? 맞을 거야. 타이어 높이가 큰 걸로 써요, 다. 얘 차체 중량과 이런 걸 버티기 위해서, 그 다음에 주행간의 소음이나 이런 걸 좀 줄이기 위해서 좀 높은 타이어를 쓰거든. 그래갖고 상대적으로 좀 휠이 작아 보인다. 브레이크 디스크랑 뭐 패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옛날에 그랜저 XG급 있잖아. 그런 식으로 그냥 바뀌는 거 하나도 없다. 그렇지만 형이 항상 말하는 게 뭐 엄청나게 빨리 달리려고 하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4P로 그냥 그 빨간 색깔, 이게 빨간 좀 뻗대나는 거 있잖아. 그거 사서 써라. 오케이? 우리 또 저기 전동 사이드 미러, 여기 또 이제 눈알이가 박혀 있어요. 눈알이가 박혀 있는 거는 around view가 또 달려 있는 차다. 법전 펼쳐가지고 공부 열심히 해서 신차 뽑을 때 이걸 이제 추가 옵션을 넣은 차다. 고장 나버리면 싸가지가 없어져 버리는 금액 30만 원, 40만 원 그냥 깨져버려. 여기서 또 하나 팁. 여기 깨졌다고 해서 만약에 여기 검정 색깔만 테두리만 깨지잖아? 이걸 또 다 갈아버리시는 분들이 계셔. 굳이 안 갈아도 되는데 내가 꼴보기 싫어서 갈아야 돼. 근데 이 테두리만 나온다. 그렇지만 현대자동차, 기아자동차 정식 서비스센터 가면은 거기는 이제 아세이로만 팔고 아세이로만 교환을 하기 때문에 일반 정비소 가시거나 아니면 뭐 이거 다이도 가능해. 30만 원, 40만 원 주고 새 거 사지 말라고. 와, 썬팅 또 죽여주는 거 해놨네. 벤츠 방탄유리로다가 마이바흐에 거의 들어가는 색깔 맞지? 초록빛 나는 거 싹 뽀대 나잖아, 그지? 죽여버린다. 왜 얘가 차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할 게 없냐면, 안 해보잖아? 싼타페 옛날 DM이나 싼타페나 뭐 이렇게 달라질 게 없어. 버튼에 이런 거 살짝 좀 디자인만 좀 바뀐 것 뿐이지 재질이나 이런 거는 개씹 개싼마이만 넣기 때문에 그렇게 막 달라질 건 없다. 가장 장점, 우리 패밀리카의 가장 장점, 완벽한 폴딩. 싹. 와, 뒤에도 방탄유리 초록 색깔 느낌으로다가 요즘엔 다 테일 램프가 다 면발광으로 들어가 버리죠. 요즘에 또 시대에 맞게 딱 돼 있고, 요 산타페 같은 경우는 이 문구나 이런 거 자체도 옛날 산타페 DM이랑 그냥 똑같다. 열어볼까? 냄새 맡으면 또 열리는 우리 파워 트렁크. 난 이런 거 보면은 빠꼼이거든. 이런 거 보자마자 딱 느끼는 게 사자마자 바로 코일 매트부터 깔아버렸다. 진짜 잘하셨다. 관리 진짜 잘하셨고, 장점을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게 지금 5인승 차야. 5인승, 7인승 각자마다 뭐 또 호불호가 있겠지만 7인승 같은 경우에 사실 3열 시트가 큰 의미가 있나 싶다. 나도 이제 말랐고 키도 엄청나게 크지만 이런 사람들한테는 3열 시트가 솔직히 의미 없거든.
맞아요.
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은 정말 쓸모있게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그 자녀들이 크고 크다 보면은 어찌됐든 나중에 쓸모가 없어 버려. 그 이분 같은 경우에는 최초의 신차 뽑으실 때 5인승으로 뽑으신 것 같은데, 5인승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. 또 이런 차 보면 형은 눕고 싶거든? 잠깐 접고 올게. 자, 완벽 폴딩. 어?
어, 넓다.
와, 뒤져버리는 거야. 막 190 막 들어가 버려. 이렇게 해갖고 나같이 마른 사람들 한 4명까지 이렇게. 어쨌든 트렁크는 요 정도에서 좀 마무리를 하자고.
근데 이 차는 고질병이나 그 자주 발생하는 누유나 이런 거는 딱히 없어요?
진짜 잘못 만든 차지. 고장이 안 나버려. 내가 수천 대의 지금 중고차를 팔아봤지만 차가 고장이 안 나. 특별하게 고질병도 없고, 옛날에는 현대기아 자동차 어떤 차든지 핸들에서 딸깍딸깍 소리가 났어요. 안전상에도 문제 없지만 자꾸 거슬려가지고 교환하신 분들. 그 커플링 소음조차도 지금 얘는 잡았어. 주행거리 좀 타도 핸들에 이제 딸깍딸깍 소리가 안 나더라고. 옛날에는 그게 이제 고질병이긴 했지. 근데 그건 뭐 수리비 얼마나 한다고? 그거 10만 원도 안 해. 그거 말고는 뭐 고질적인 병이 딱히 없다. 엔진오일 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차든지 노후가 되면은 조금 이렇게 새거든? 샌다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흘러나와요. 엔진오일 팬 교환하는 거 작업도 얼마 안 해. 그 정도만 이제 하면은 뭐 문제될 게 없는 차다. 그리고 가격이 싸가지가 있어져 버리잖아.
근데 이거 저도 좀 궁금했던 건데 본넷 열고 누유 지점 이렇게 앞에서 보잖아요. 엔진 보면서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
타이밍 체인 커버랑 엔진 상부. 타이밍 체인 커버는 우리가 엔진을 쫙 봤었을 때 맨 좌측에 있을 거야.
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자, 딱 보면은 이렇게 까서 엔진 상부 있지? 꽂혀 있는 거 보시면은 이렇게 라인으로, 저게 상부 라인이라고 하거든.
네.
저 상부 라인이 새는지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, 이쪽 부분 여기 라인.
아,
그 다음에 차량 옆면, 엔진의 옆면 쪽.
음,
엔진의 옆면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아래가 보여요. 얘는 뭐 엔진오일 팬까지는 안 보이지만 이런 라인들, 밀착되는 부분들. 쇠와 쇠는, 철과 철은 완벽하게 밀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가스켓 작업으로 다 한단 말이에요. 제조를 할 때. 그거는 연식이 오래되거나 세월에 의해서, 계절에 의해서, 환경에 의해서 삭는단 말이지. 그 중간에 있는 고무 가스켓.
아, 가스켓.
가스켓들이 삭아서 그렇게 된다. 근데 어차피 이 차는 보증도 남아있고 해서 그렇게 뭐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서도 보러 가실 때 그런 부분만. 엔진오일 찍어보고 이런 거는 의미 없어.
디젤차잖아.
맞아요, 맞아요.
디젤차는 엔진오일 측정이 안 돼요. 양 정도만 확인하세요. 양 정도만. 시동을 끄고 5분에서 10분 정도 그냥 식혀놓고 한번 빼서 닦은 다음에 다시 찍어야지 그게 정확한 양입니다.
형, 이 차는 엔진오일 뭐 들어가요?
응. 엔진오일 5W30, 530 정도 쓰지. 530i 말고 5W30. 어디서?
오일타임에서.
오케이. <laughs> 필터도 어디서?
오일타임에서?
필터 다 팔아. 다 있어. 그런 거 공짜로 달라고 해. 박 차장 공짜로 줘.
이제 한번 주행하러 가볼까요?
그럴까? 가보자. 마음에 들어. 딱 타자마자 뒤져버리는 거야. 봐봐. 비행기 좌석 마냥 딱 버튼 200개 있고 물리 버튼. 형이 진짜 좋아하는 물리 버튼. 이 기어 방식은 전체적으로 뭐 기어봉 방식보다는 싫긴 싫지만 서도 여기 있는 다이얼이라든지 막 여기 막 그 이게 있지, 조그 셔틀 이것보다는 그나마 좀 공간 활용성을 많이 좀 추구할 수 있잖아. 그리고 이 카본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 뭐 따로 사서 붙이신지 모르겠지만 와, 좀 더 뭐 고급져 보인다. 그리고 또 하나, 얘네들이 요즘 차들 보면은 하이패스 봐봐. 이게 하이패스가 있는 차야. 근데 하이패스 룸밀러 있는 애들은 빵빵하잖아. 요즘 차들 되게 좋은 게 여기다가 다 숨겨놨어. 여기 위에다가 보여?
오.
이런 거. 와, 얼마나 디테일 살았냐, 그지? 나 이런 거 진짜 마음에 들어. 그리고 핸들 소음 잠깐 얘기할게. 내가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이 소리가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지금도 나 고치지 마라. 안전상에도 문제없고 주행에도 전혀 상관이 없어. flexible 커플링 그냥 하나만 갈면 돼. 근데 그 갈아도 또 나. 비용이 그렇게 크진 않아. 진짜 자기가 너무 거슬린다고 하면은 교환을 하시되, 옛날 연식이 안 좋은 차들은 이렇게만 해도 딱 딱 딱 딱 막 이래. 얘는 진짜 막 이렇게 해야지 좀 나한테 거슬릴 정도의 소리거든. 근데 우리가 운전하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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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일은 없잖아. 나는 얘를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건데 인지 안 하고 그냥 돌리면은 못 들을 정도야. 이거는 하지 마셔라. 운행에 상관없습니다. 절대 상관없고. 우리 개 싸가지 있는 기아봉을 딱 바꿔가지고 한번 가보자. 딱 어떠니 디젤 딸딸이 소리 바로 올라와 버리잖아. 그래도 옛날 차보다는 많이 정숙해진 거다. 이게 하이브리드도 나오고, 하이브리드는 차값이 너무 비싸고, 그 다음에 휘발유 차도 뭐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이렇게 기름값이 나오는 분들도 계시잖아. 그런다고 하면은 뭐 하이브리드 가솔린 타도 상관없겠지만 이게 패밀리카로 운용을 하기 때문에 딱히 뭐 그냥 경제적인 거를 우리가 좀 추구를 하기 위해서는 그냥 디젤차로 사셔라. 디젤차가 나중에 수출 나갈 때도 금액도 잘 나와요. 듀얼 자동 8단 미션, 이게 변속이 되는지도 모르겠어요. 디젤 개딸딸이 소리 말고는 딱히 장점은 없다. 이 차도 뭐 이렇게 쏠 일은 없잖아. 그치? 이렇게 막 이렇게 달릴 일은 없잖아. 충분히 뭐 아무것도 부족한 게 없어, 전혀. 지금 보면은 지금 속도가 얼마 안 되는데 6단 7단까지 써버리거든? 기압이 잘 설정된 것 같아. 지금 8단까지 올라간다. 8단까지.
오.
80km 밖에 안 되는데.
되게 단수 변경이 빠르네요.
엄청. 그리고 툭툭툭툭 치는 그 느낌이 없어. 변속될 때 그냥 쭉 나가는 것 같아. 막 RPM이 확 떨어졌다 확 올라가고 막 이런 거 있잖아.
그런 거 안 느껴졌어.
안 느껴졌지. 변속 충격이나 미션 충격 그런 것들이 전혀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이런 느낌. 너무 싸가지가 있는데? 그지? 전체적으로 차를 딱 탔었을 때 싸가지가 있는 부분이 많아. 얘는 뭐 주행 성능이 어쩌고 저쩌고 막 그렇게 설명할 그럴 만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오일 타임만 계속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. 어플 딱 이용해가지고 차 번호 딱 적어버리잖아. 오일 뭐 쓰세요? 딱 나와버려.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 차는 솔직히 내가 좋아하는 차는 아니야. 나는 이 차를 탈 생각도 없고 마음도 없어. 솔직히 말하면 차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나한테는 이 차가 쓸모가 없기 때문이야. 그리고 나는 SUV를 선호하지 않아서. 웬만하면은 높은 확률로 싼타페야 소렌토는 어디서든 다 보여. 이유가 있겠지. 나만 안 타는 것 뿐이지 타는 이유가 다 있는 거잖아. 공간은 진짜 엄청 넓다. 아, 단점이랄 게 있나?
사실 패밀리 SUV라고 가정을 하고 생각을 해보면은 아 진짜 가성비 너무 좋죠.
개쌉 최강자지. 그치. 싼타페 자체가 차값이 좀 나가. 중고차도 많이 안 떨어져서 뭐 그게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이라 할 수도 있겠다. 싼타페, 소렌토, 팰리세이드도 엄청 비싸잖아. 감가도 많이 안 되고. 장점으로 모든 게 커버되는 차. 연비 좋지, 고장나도 싸지, 고장날 것도 없지, 공간 넓지, 패밀리카도 이용 가능하고 캠핑으로도 가능하고 모든 진짜 다재다능한 면이 있는 차량이야. 이 차를 좋아하시는 안 좋아하시는 상관없어. 오일이 5W30 들어가는 것만 기억하시고 있으시면 돼요. 알았죠? 오일타임 어플도 기억하시면 되고. 주행 여기서 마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재미없어도 잘 봐주세요.